예, 10월 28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제1회 전원회의를 주재했습니다. 모두 발언 내용은 이미 공개됐고요. 비공개 발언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회의에서 과학기술은 우리나라 경제와 산업 성장 그리고 국가 경쟁력 제고의 핵심 원천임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마무리 발언에서는 국부의 원천은 과학기술의 역량이다, 이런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결국 한 나라의 힘은 대학 캠퍼스와 기업의 연구소 그리고 국책 연구기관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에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전략기술별로 국가가 민간 기업이나 연구소에서 잘할 수 있도록 제도적 여건을 만들어 도와줄 것인지, 아니면 아직 시장이 만들어져 있지 않고 기업이 단기적 이윤을 창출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정부가 선도적으로 투자하는 등 전략적으로 나설 문제인지 이것을 잘 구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민간을 도와줄 시스템을 잘 만들면 되는 것인지, 아니면 국가 전략기술에 대해 정부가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 선도해 나갈지 기술 분야별로 이것을 잘 구분하고 정리하는 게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또 이를 위해서 과학기술 발전을 가로막는 어떠한 규제도 정치적 이유로 정당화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두 발언에 나온 것처럼 우수 연구자 확보를 가로막는 공공기관 블라인드 채용의 경우 연구기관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전면 폐지하도록 한 것도 이런 맥락에서 취해진 조치입니다. 전임 정부에서는 공공기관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하면서 국책연구기관까지 일괄 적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신 학교는 물론이고 해외 연구기관에서는 출신 학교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추천서도 받지 못하게 했습니다.
본인의 연구 실적에서 학교명이나 교신 저자 이름까지 삭제해 제출하도록 하면서 연구자의 배경을 파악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정보를 알지 못한 채 선발해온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 부작용이 있었는데요. 일례로 원자력 연구소에서 블라인드 채용을 통해 중국 국적자가 최종 면접을 통과했다가 논란이 되면서 불합격 처리된 일도 있습니다. 오늘 대통령이 연구기관에 대해서 블라인드 채용을 전면 폐지하도록 함에 따라 향후 기획재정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고용노동부가 협의해서 관련 지침을 바꿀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은 지금 우리가 과학기술 역량을 강화해야만 미래 후손의 번영을 약속할 수 있다는 말로 오늘 회의를 마쳤습니다. 한편 오늘 회의를 시작한 뒤에 윤 대통령은 즉석에서 안보실 2차장을 배석하도록 했습니다. 앞으로 자문회의가 열릴 때마다 안보실 2차장이 옵저버로 참석해서 국가 전략기술의 동향을 파악하고 국방과학기술 혁신에 있어서도 자문을 받도록 한 것입니다. 이어 오늘 낮에 있었던 전국 시장 군수 구청장 초청 오천 간담회 관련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누구보다 주민과 가까이에서 지역의 앞날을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는 시장, 군수, 구청장 여러분이야말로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열기 위한 가장 소중한 국정 동반자라면서 각 지역마다 주민이 잘 살 수 있는 방안을 치열하게 고민해주고 정부가 도와야 할 일이 있으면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윤 대통령은 소속 정당이나 진영은 달라도 국민과 지역 주민들이 잘 살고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갖도록 하는 게 우리의 과업이자 의무라고 강조하면서 민생 현장에서 보고 느낀 것 중에서 중앙정부 차원에서 챙겨야 할 것이 있으면 언제든 기탄 없이 제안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렇게 중앙과 지방정부가 소통을 원활히 해야만 국민이 행복해진다고도 말했습니다.
이날 전국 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장인 조재구 대구 남구청장은 대통령에게 전국 시장, 군수, 구청장 그리고 대통령의 사진을 한반도 지도 모양으로 담은 액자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오후에 진행된 NSC 상임위 관련해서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군은 오늘 낮 12시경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 발사를 포착했습니다. 국가안보실은 즉시 윤석열 대통령에게 관련 내용을 보고하고 김성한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긴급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회를 열어 합참으로부터 상황을 보고받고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NSC 상임위원들은 최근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거듭 발사하고 서해 북방 한계선을 침범하며 포격 도발 등을 통해 9.19 남북 군사합의를 위반한 데 이어 또다시 안보리 결의에 반하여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였음을 지적했습니다. 이어 지속적으로 한반도와 역내 긴장을 조성하는 북한의 도발 행태를 규탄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우리 군이 북한의 어떠한 도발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철저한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음을 확인하고 다음 주 예정된 한미 연합 공중훈련인 비질런트 스톰을 계기로 연합 방위태세를 더욱 공고히 해 정부의 경제 활성화 노력과 국민의 생업에 한치의 지장이 없도록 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북한의 ICBM 발사 및 핵실험 등 전략적 도발 가능성에 대해서도 예의주시하기로 했습니다.